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데일리펀 빈티지 다꾸 나비 스티커로 다이어리를 아름답게 꾸며보세요. 사랑스러운 블루, 핑크 색상의 입체 스티커 40매가 31% 할인된 가격에 제공됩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예쁜 플라워 디자인의 다꾸 스티커 24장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빈티지 감성, 나비 씰 스티커로 다이어리를 화사하게 꾸며보세요. 대용량의 예쁘기까지 38% 할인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소중한 순간을 담아 간직하세요. 일상유희 앨범 다이어리로 특별한 초음파 사진을 모카베이지에 따뜻함 속에 예쁘게 보관하세요. 8% 할인된 32,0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귀여운 동물 스티커로 폰, 노트북, 다이어리를 예쁘게 꾸며보세요. 깜찍한 토끼 스티커 포함 50매 구성의 방수 기능까지 39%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193개국 국기를 담은 멋진 스티커를 초특가에 만나보세요. 다이어리, 여행 지도를 아름답게 꾸밀 기회 놓치지 마세요. 73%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즐거움을 더하세요.